안녕하세요, 코북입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2021년 2월 23일, 자, 지금 녹화를 시작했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이 원화 기준으로 5200만원도 상당히 버겁죠, 그죠? 네, 지금 5천만원 지지도 힘들어 보이는데, 자, 여러분들도 잘 보십시오. 일단 기술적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일단은 21선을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 지점을 이제 지키려는 세력, 깨려는 세력이 아주 치열하게 지금 다투고 있어요. 네, 쉽게 말해서 일단은 이 지점을 지지하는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한번 크게 확대해 볼게요, 여러분들. 네, 이 지점을 보셨을 때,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지점을 보셨을 때, 네. 자, 여러분들도 보시면 장기적 이평선입니다. 네. 장기적 상승 추세를 여기 지금 보이는 부분이 있죠. 네, 여기 부분이 지금 지지를 해줘야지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우상향에서 이제 계속 나아간다는 거죠. 네. 자, 혹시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살짝 세팅을 좀 뒤로 해두겠습니다. 자, 지금 장비를 제가 이렇게 하나 둘 지금 마련을 하고 있어 가지고, 우선은 지금 굉장히 긴급한 상황이라서 제 지인들이랑 뭐 이렇게 다들 연락이 오셨어요. 예. 그래서 일단 유튜브도 지금 오늘 첫 방송인데, 여러분들도 일단 보시면 여기 지금 2020년 12월입니다. 이제 작년 연말에 이제 페이팔에서 일단 호재가 나왔죠. 그죠? 네, 코인 결제 시스템 도입하겠다. 근데 일단 이 지금 빨간 가상의 선을 따라갔을 경우에 상당히 좀 건강한 상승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비트코인 어떻게 됐죠? 자, 색깔을 여러분들 알아보기 쉽게 파란색으로 한번 표기를 해드릴게요. 예. 지금 이 정도의 갭이 있다는 거죠. 그죠? 네. 자, 갭이 이 정도가 생깁니다. 지금 이 부분까지 지금 해당 갭이 생기죠. 네. 그러니까 이 정도의 지금 과열이 됐다는 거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네, 원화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지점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상당히 중요해요. 네. 지금부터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 지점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네. 이 지점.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물론 이렇게 떨어진다고 했을 때 뭐 욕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네. 아니 네가 뭔데 그 가격이 떨어지고 말고를 정하냐. 이 말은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상승장에서도 조심스럽고, 이제 상승장에서는 사람들이 이제 수익을 보기 때문에 일종의 희망 회로를 돌리죠. 그죠? 희망 회로를 돌리기 때문에 상당히 좀 불편해하죠. 하락장이 올 수도 있다. 현금화를 해야 된다. 왜? 당장에 돈 넣으면은 자고 일어나면은 뭐 돈 5만원, 길게는 크게는 100만원, 시드머니 자본이 되시는 분들은 뭐 1000단위까지 자고 일어나면 막 불어나니까 욕을 들을 수 있죠. 근데 항상 그때를 주의해야 됩니다. 그때를 주의해야 되는 게, 하락은 소리 소문 없이 이제 찾아오기 때문이죠. 일기예보처럼 찾아오는 게 절대 아니고, 네, 소리 소문 없이 찾아옵니다. 하락은. 네. 지금 엄지척 보이죠? 엄지척. 이게 뭐 저도 지금 뭐 기분이 뭐 기쁘다. 뭐 저는 마진거래, 뭐 선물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숏 포지션, 롱 포지션 그렇게 상관없이 현물만 하기 때문에 당연히 우상향을 이제 원하고, 엄지엄지척 여러분들도 이제 기분이 꿀꿀하시니까 이렇게 표기를 해봤어요. 이 구간 61선 터치되는 구간이거든요. 일단 지금 5200만원 이 선상이 무너지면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 4천만원 초반까지 하락세가 나올 수 있어요. 예, 4천만원까지 하락세가 나올 수 있고, 우선 지금 고객님, 우리 저 뭐야, 구독자 여러분들도 상당히 심란하실 거예요. 그죠? 네. 저도 지금 오히려 지금 기회라고 생각하고 자본을 좀 많이 박았습니다. 네, 자본을 좀 많이 박았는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네, 혹시 또 따라 사실 수도 있으니까 꼭 따라 사지 마십시오. 왜냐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지금 수익이 그래도 좀 나오고 있죠. 7%가량. 7%가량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항상 매매할 때는 여러분들 저점에 잡으셔야 됩니다. 저점에. 근데 사람들은 저점을 언제 찾는다? 상승장에 찾죠. 상승장은 여러분들 저점이 아니에요. 언제 사든 저점은 없습니다. 흔히 말하는 지금 이 구간 있죠? 엄지척 당겨볼게요. 이 구간 여기서부터 언제까지? 여기까지. 이 구간은 여러분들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이때는 오히려 못 잡은 매수 포지션을 이제 못 잡으셔서 상당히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죠?
그땐 그냥 현금 가지고 계세요. 현금도 하나의 종목이자 코인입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실물 화폐잖아요. 그죠? 현금이 있어야지 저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빨간 선 너는 일단 좀 잠깐 빠지고, 자, 보시면은 이때 상승도 상당히 가팔랐죠. 5천만원 갔을 때 이때도 고점 고점이다 했을 때 제넷 옐런 재무부 장관이 이제 그때 또 한마디를 합니다. 그죠? 그리고 하락세가 펼쳐졌고, 그리고 언제죠? 금일 뭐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 머스크 형도 그렇고 이제 앨런 누나도 그렇고 또 이제 부정적인 견해를 말합니다. 그죠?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좋은 이제 시점 자체가 5천만 원을 지지해주면서 원화 기준입니다. 보통 이제 유튜버 분들이나 이제 대부분이 그래요. 코인 방송하시는 분들이 뭐 50K, 60K 말하죠. 물론 그렇게 해외 척도를 이제 잡는 게 또 한편으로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왜? 지금은 우리나라가 주도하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투자는 여러분들은 같은 우리나라 국민이잖아요. 그죠? 뭐 몇 K 해서 뭐 달러로 환산하고 머리 아픕니다. 그래서 저는 원화로 그냥 충분히 원화로도 충분히 뭐 고점, 저점, 기법상으로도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방송 오시면 원화로 그냥 얼마 정도 지지하면은 앞으로 추세라든지 하락 관점, 상승 관점에서 얼마든지 이제 정확하고 안전하게 이렇게 어느 정도 피드백을 드릴 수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방금 제 계좌 깠죠. 2억 들어간 거, 2억 2천 좀 들어갔는데, 이렇게 계좌를 까면서 방송하시는 분들이 몇 분 안 계시는 걸로 압니다. 뭐 예전에 내가 뭐 리플을 200원대 잡았니, 뭐 이더리움을 뭐 몇십만 원대 잡았니, 증거가 없잖아요. 그죠? 자, 지금 상당히 힘들 것으로 생각되세요. 네, 여러분들 모두 다. 지금 또 사람들이 그러죠. 지금 뭐 손절매를 해라. 방송하시는 분들도 다 그러세요. 손절매 해라. 근데 지금 손절매 하면은 여러분들 안 됩니다. 왜? 추세가 안 꺾였기 때문이죠. 손절매해서 저점이 어딘 줄 알고 들어갈 거예요. 그죠? 살려고 보면은 이미 손절한 가격보다 더 올라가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죠? 개수만 줄어들죠. 자, 지금 일단 비트코인 하락세가 제가 봤을 때 2월 23일, 오늘이 이제 2월 넷째 주인데 이번 주 이내 어느 정도 5천만 원대를 지지한다 했을 때 다시 한번 이제 메이저 위주나 가벼운 코인들 위주로 상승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실 텐데 이제 알림 설정이나 구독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종목 공유도 한 번씩 이렇게 좋은 종목 안전한 구간이 나오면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심려치 마시고 이런 날에는 마음 편하게, 편하지 않으시겠지만 저도 불안합니다. 예, 근데 어쩌겠습니까? 이왕 코인판에 뛰어든 거 지금도 뭐 상승장에 행복회로만 돌릴 수 없잖아요. 그죠? 지금도 충분히 감안하고 들어오셨을 거라 생각하고 오늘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면서 오늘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